지금 이제 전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은 약 일경 오천조 원의 이제 돈을 운용하고 있고, 이게 다 이티에프입니다. 뱅가드도 마찬가지로 이티에프의 대명사죠. 여기도 일경 사천조 원. 두 회사의 시장 점유율이 약 육십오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. 그래서 두 회사를 합치면 거의 이제 삼경은 조금 안 되는데, 이티에프 시장이 이렇게 커져버린 게 이 회사들의 돈을 벌어주는데 엄청나게 도움이 됐고, 기관 투자자들이나 개인 투자자들도 오늘날 투자를 할 때 그냥 이티에프를 통해서 간편하게 투자를 해요. 근데 이런 이티에프가 만든 금융시장의 절대적인 결함이 하나 있습니다. 그게 뭐냐면 시가총액 가중 방식으로 지수를 추종해서 투자를 한다라고 얘기를 해요. 즉 규모가 더 큰 기업일수록 더 높은 비중을 이티에프에 차지하게 되고, 그러면 더 많은 자금이 유입되는 이런 순환의 구조가 돼요. 그래서 투자 가치가 높은 기업들을 중심으로 이티에프에 돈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티에프에 딱 돈 들어가는 순간 그대로 애플이랑 마이크로소프트, 엔비디아 이런 데 그냥 골고루 들어가게 됩니다. 즉 대형 기업에만 자금이 집중된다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저 기업들이 실적을 잘 내든 못 내든 무관하게 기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.